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셨는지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심는 대로 거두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신다는 주님의 약속을 꼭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래서 인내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굳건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요. 맑고 화창한 봄날 내가 믿음으로 꾸준하게 뿌려야 할 씨앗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지금 주어진 나의 일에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매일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문을 이 시간 열어주셔서 풍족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지친 몸과 마음이 있다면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힘입어 강건케 회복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얽매여 있는 것이 있다면 다 풀어주시고 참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 회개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말씀 묵상하기. 구원의 기회는 항상 있지 않습니다. 왕의 초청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지 못하고 거부한 사람들에게 더 이상 기회가 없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거부해서 복음이 온 열방으로 퍼져나간 것처럼 나를 향한 주님의 초대도 그 가치를 알지 못하면 나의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지금 나는 세상에 대한 관심이나 욕심 때문에 포기하지 못하는 무언가 때문에 그 초대를 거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한편 누군가의 결혼식에 집에서 입던 옷을 그대로 입고 가지 않듯 잔치에 참석하려면 예복으로 예의를 갖춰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구원의 길로 초대받은 나 역시 세상에서 입고 있던 삶의 방식을 버리고 말씀이 삶이 되는 새 예복으로 갈아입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초청받은 사람의 당연한 반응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나는 하나님 나라 잔치의 초대장, 즉 복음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여러 가지 삶의 일상에 분주하여 들은 척도 않고 있었다면 먼저 초대받고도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기회를 빼앗긴 이스라엘에게서 교훈을 얻어야 하겠습니다. 복음 앞에 나의 반응은 즉각적인 아멘이고 예수님에 대한 굳은 믿음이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어야 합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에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다 먹으세요. 맛있게 다 먹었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를 하나님 나라 천국잔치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히 주리지 않을 하늘 양식으로 우리를 먹여주시는 하나님, 주님과 함께 마주대하며 신령한 식탁을 나눌 날을 기대하며 날마다 순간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초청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 나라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음의 내용으로 함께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지시고 ON마음 매일 묵상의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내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